개털된, 손상된, 망가진 나의 머릿결을 회복시키고 싶어 하신다면은 그냥 제 영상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거고, 광고받은 제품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라떼님들, 래띠입니다. 하, 집에서 손상된 머릿결, 그러니까 좀 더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은 개털된 머리카락을 복구시키는 홈 케어 루틴을 완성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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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시도 끝에 완벽한 머릿결을 위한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효과적이고 확실하다는 걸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시간과 에너지를 그리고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시중에 나와 있는 트리트먼트 제품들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이 부분이 별로 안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챕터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올영에 들어가서 린스나 트리트먼트 제품을 구매하려고 전성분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머리가 사용하고 난 직후에 부들부들 거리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어도 실제로 머릿결을 개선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들은 진짜 거의 없는 거예요. 이번에 계속 루틴을 찾으면서 좋은 제품들을 찾으면서 너무너무 깜짝 놀랐고, 그러한 긴 시간 동안 와, 이건 진짜 좋다 하는 제품들을 그래도 찾긴 했어요. 한 삼, 사 개월 정도는 이 제품들로 루틴을 돌아가면서 머릿결 관리를 하고 결과적으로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개털된, 손상된, 망가진 나의 머릿결을 회복시키고 싶어 하신다면은 그냥 제 영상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거고, 제가 오랫동안 완벽한 루틴을 찾는데 정성을 쏟은 만큼 광고받은 제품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다 제가 직접 돈을 주고 사서 쓰는 제품이에요. 집에서 홈 케어로 머릿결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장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단백질 케어랑 수분 케어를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우리 머리카락의 팔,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성분이 여러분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이에요. 그 단백질이 빠지면은 얇아지고 쉽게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시중에 단백질 트리트먼트가 꽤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 모발을 탄탄하게 만드는 성분이 단백질이라는 걸 아는 분들은요, 단백질 트리트먼트를 찾으시거든요. 근데 모든 단백질들을 넣는다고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딱 한 가지, hydrolyzed 케라틴. Hydrolyzed 케라틴 성분이 들어간, 그게 조금 들어가면 안 되죠. 적어도 전성분표를 봤을 때 중간에 있는 거, 좋으면은 앞쪽에 있는 그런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셔야지 우리 머리카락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펌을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염색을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 모발에 그 케라틴들이 점점 빠져요. 근데 hydrolyzed 케라틴을 꾸준하게 우리의 모발에다가 넣어주면은 우리 머리카락 큐티클 사이사이로 침투해서 손상된 부위를 채우는 거예요. 이게 hydrolyzed 케라틴이에요. 자, 이 지식을 갖고 올리브영 트리트먼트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전성분을 보잖아요. hydrolyzed 케라틴이 안 들어간 제품도 정말 많아요. 그런 제품이 무슨 말이냐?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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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봤자 모발이 건강해질 일은 없다라는 거죠. 물론 다른 단백질들을 쓰면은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실크 단백질이나 뭐 콜라겐, 얘네들도 다 단백질이니까. 근데 실제 머리카락 내구성 증가에는요, hydrolyzed 케라틴을 쓰셔야 돼요. 이렇게 트리트먼트 단백질을 사용을 해야 되는 이유를 아시겠죠? 그 다음에 수분 케어. 머리카락이 건강하기만 하다고 해서 부드러워지는 건 아니에요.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단백질로 채운 다음에 수분 케어를 들어가야지 건강하고 부드러운 머릿결이 되는 건데, 일주일에 이, 삼 일 정도는 단백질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그 남은 날들은 수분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면 돼요. 수분 트리트먼트는 단백질이 별로 없어도 돼요. 다만 실제로 우리 머리카락의 수분감을 채워줄 수 있는 전성분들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 글리세린, 베타인, 우리 얼굴에도 바르는 판테놀, 히알루론산, 스쿠알란, 그리고 세라마이드, 얘네들이 실제로 우리 얼굴에 바르면 수분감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데 머리카락에도 수분감을 채워주는 성분들입니다. 단백질 트리트먼트, 수분 트리트먼트, 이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쓰세요. 그리고 트리트먼트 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샴푸를 하고 나서 바로 트리트먼트를 바르잖아요. 근데 거기서 중간에 타월 드라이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타월 드라이를 중간에 해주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머리카락 전체에 듬뿍 발라줍니다. 꼼꼼하게 발라준 다음에 뭘 하냐면은, 이거는 제가 트리트먼트 브러쉬로 쓰는 건데 만타 브러쉬라는 건데, 트리트먼트를 바른 머리카락에다가 젖은 머리카락에 빗질을 해도 엄청 부드럽게 잘 닦이는 브러쉬라서 제가 이 브러쉬를 트리트먼트 브러쉬로 쓰는 거거든요. 얘를 트리트먼트를 바른 젖은 머리카락을 빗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단백질 트리트먼트든 수분 트리트먼트든 요지는 머리카락 안에 그 단백질 성분, 수분 성분을 잘 채워주는 게 핵심이잖아요. 빗질을 해주면은 훨씬 더 효과가 올라가요. 정말 진심으로. 머리카락에 단백질과 수분감을 가득가득 꾸준하게 채워가면 시간이 지나면서 머릿결이 점점 점점 좋아져요. 요거 어노브 제품 hydrolyzed 케라틴이 중간에 들어갔어요. 그 전에 뭐 hydrolyzed 우유 단백질, 뭐 hydrolyzed 콜라겐, hydro, hydrolyzed 실크 다 hydrolyzed 케라틴이 없으면은 사실상 있으나 마나한 성분들이에요. Hydrolyzed 케라틴이 있어야지 다른 단백질들이 수분감과 영양분을 넣어주면서 서포트로 좀 hydrolyzed 케라틴의 효과를 조금 더 올려줄 뿐이지 hydrolyzed 케라틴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얘가 hydrolyzed 케라틴이 엄청 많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중간에 딱 들어갔습니다. 얘 쓰세요. 단백질 트리트먼트. 매일 쓰면은 오히려 머리가 뻣뻣해져요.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모발이 그만큼 단백질로 가득가득 채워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니까. 근데 우리가 바라는 거는 건강하고 뻣뻣한 머리카락이 아니라 탄탄하고 부드러운 머리카락이잖아요. 그래서 이 단백질 트리트먼트는요, 매일 쓰는 것보다는요, 일주일에 이, 삼 일, 많으면 삼, 사 일, 많이 손상되신 분들은 그렇게 격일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단백질 트리트먼트로 단백질을 채워주신 후에 닥터포헤어라는 브랜드예요. 완벽한 수분 트리트먼트예요. 단백질 트리트먼트랑 교차 사용을 하면은 너무너무 좋은 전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일단 수분 트리트먼트는요, 무거우면 안 돼요. 가벼워야 됩니다. 저는 딱히 정해주진 않는데 거의 이런 루틴이에요. 얘 하루 쓰면은 다음날은 얘, 그 다음 얘, 그 다음날은 또 얘. 어, 머리카락이 탄탄한데 약간 조금 퍼석퍼석해 하면은 수분 트리트먼트 주기를 조금 늘리는 거예요. 아, 머리카락은 부드러운데 머리카락이 좀 잘 끊어지네? 그러면은 얘 이틀 쓰고 얘 하루 쓰고 이런 식으로 내 모발 컨디션에 맞춰서 주기를 조절하는데, 포인트는 hydrolyzed 케라틴이 들어간 트리트먼트, 단백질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정말 수분감이 많은 가벼운 수분 트리트먼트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는 거예요. 정말 이 루틴은 별게 없는데 정말 어려웠던 거는 좋은 제품 찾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우리 라떼님들 어, 궁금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